오늘도 장영철 박사의 살아남자 경제 이 시간입니다. 장영철 박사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지난주에 그 기본소득제 막 쟁점화되기 시작하는 부분에 우리 박사님께서 설명을, 그 아이템을 잘 잡아갖고 설명해 주셔가지고 나중에 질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네,
그래서 오늘 또 다시 한번 거기 지난번은 기본적인 걸 말씀하셨으니까 오늘은 쟁점, 기본소득제 쟁점 뭔가, 이게 좋은 건가 나쁜 건가, 국민 입장에서는 사실 어떤 사람은 좋은 것 같고 어떤 사람은 나쁜 것 같은데 아직 보니까 기본소득제를 하면서 뭘로 어떻게 해야 될 건가 이렇게 분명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정치권에서는.
네,
그러니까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우리도 야당도 기본소득제를 한다. 그 다음에 이제 여당 같은 경우에는 대권 주자들이 자기가 뭐 약간 포퓰리즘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자, 가장 그 박사님 오늘 그 기본소득제 쟁점이 뭡니까 우선?
네, 네, 그렇죠. 네네. 아무래도 이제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되느냐 그 차이가 있겠지만은 결국 재원 문제라고 볼 수밖에 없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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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선 그 간단히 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월 한 20만 원을 준다, 30만 원을 준다 이랬을 때 30만 원 정도 월을 주면은 그 1년에 우리 인구가 5천만 명이니까 대략 한 180조 원 정도가 이제 소요되는 엄청난 돈인데 그 우리가 올해 예산의 복지 부분하고 고용 부분을 합친 당초 예산 편성 기준으로 볼 때 180조 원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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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규모를 한꺼번에 또 줄 수가 있느냐.
예,
우리 재정 사정상 사실 불가능하거든요.
예,
그랬을 때 요거를 그럼 기존 복지제도하고 상충 문제는 또 어떻게 될 거냐.
예, 예,
이런 부분이 있어서 상당히 뭐 논의는 많이 되겠습니다만은 실행하기는 쉽지는 않은 과제다.
예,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이제 재원 문제가 가장 그 문제가 되는데, 그건 결국은 재원을 그래서 무리해서 그 재원 나올 데가 없는데 하게 되면은 결국은 국가 재정, 국가 그 부채 부담이 커지니까 재정 건전성의 그 문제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 어디서 얘기하는 거 보니까 뭐 피치인가 어디서 얘기하는 거 보니까 지금 우리가 국가 GDP 대 국가 채무 부담이 43.5%인데 46%가 되면은 우리는 쉽게 얘기해서 우리 국민 알기 쉽게 IMF로 갈 수도 있다.
예. 예.
뭐 이렇게.
뭐 옐로 카드를 받는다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예, 예, 예.
예.
그런 문제가 있고, 또 두 번째 아까 저 박사님께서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사람들이 이제 그 지금 현재 받는 그 복지 사회보장제도하고 또 그게 한 180조 되는데 거기다가 또 이게 한 30만 원씩 주면 180조가 더 들어야 되는데 그럼 지금 받는 사회보장제도를 없애고 주느냐? 이거는 뭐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게 돈이 더 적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여권 같은 경우, 특히 여권 대권 주자 같은 경우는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받는 사람은 받는 데다가 주게 되면은, 쉽게 얘기하면 대기업 임원 정도의 어떤 월급을 가만히 앉아서 받는 거 아닙니까?
예.
<laughs>
이게 이제 그 시각 차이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예, 예.
좌에서 보는 시각하고 우에서 보는 시각.
예.
이제 우에서 보는 시각에서는 사실 이제 제일 큰 게 이제 재원 문제란 말이에요.
예. 예, 예.
이제 요걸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 사회보장제도 자체가 어떤 관점에서 도입이 됐느냐.
예. 예.
가장 먼저 시작된 게 이제 독일의 비스마르크가 그 사회보장제도를 처음 시작했다고 볼 수 있거든요.
예. 네, 예.
그럼 이제 그 비스마르크는 어떻게 보면 이제 노동자가 너무 생활이 곤궁하면은 생산성이 떨어진다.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생산성을 더 장려한다는 차원에서 도입된 측면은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기초생활보장제도를 도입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급여, 뭐 생활급여라든지 의료급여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규정을 해놓고 있는데 아무래도 저소득층을 위한다는 제도이기 때문에 요게 이제 자격 요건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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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그 기초생활급여 자체는 그 중간소득의 30% 이하 소득자, 뭐 이런 식으로 의료급여의 경우는 뭐 조금 더 위, 이런 식으로 이제 구별을 해놓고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소득 기준에 이 사람이 해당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판정을 해야 돼요.
예, 예.
그러려면은 그 내가 이제 소득이 더 얼마다는 걸 입증을 해야 되고 또 그거를 판정을 하는 사람들이 필요하고 그래서 행정 비용이 상당히 과도하게 들거든요.
예. 네. 아, 그러시죠.
그러니까 차라리 그렇게 복잡하게 따지지 말고 최소한 행정 비용 정도라도 그 절감하면은 더 실질적인 복지가 되지 않겠느냐.
예. 예. 예.
그리고 그럼 이제 이 기본소득의 경우 바뀌면 어떤 상황이 되냐면은 뭐 이렇게 복잡하게 따질 거 없이 국민이 되면은 다 주자 이런 얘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굳이 소득 따질 일도 없는 거고 그럼 간편하지 않느냐.
예. 예.
그러면 이제 전통적인 이제 저소득층을 위한다는 입장에서 보면은 아니 원래는 돈 많은 사람들 세금을 받아갖고 저소득층을 지원해 주려고 한 건데 그 제도 자체가 좀 이상하게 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해요.
예, 예. 음. 예. 예.
근데 이제 또 이제 한편으로 생각하면 세금 낸 사람은 사실 세금 낸 만큼 나 그렇게 별로 대접받은 적도 없다.
어, 예, 예,
이런 얘기를 또 하거든요. 뭐 사실은 그건 아니죠. 우리가 이제 세금을 받아다가 도로도 뚫고 뭐 공항도 하고 그러면 그 혜택을 다 똑같이 보는 건데, 그러니까 소득이 더 있으면 그만큼 사회에 기여해 주는 것이 맞다고 이제 생각을 하지만은 그러면서도 한 마음 한 구석에는 섭섭한 마음은 있어요.
예, 예, 예,
아, 나 이렇게 세금 많이 내고 그러는데 알아주는 사람도 별로 없고 세금 잘 냈다고 뭐 칭찬해주고 정말 고맙다고 하는 사람은 없고, 아, 니네들이 돈 많이 벌었는데 당연히 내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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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아무리 자기가 돈이 많다고 하더라도 자기가 이게 선뜻 냈을 때 고맙다고 할 때 기분이 좋고 더 내고 싶은 건데, 너 부당해서 돈 벌었지?
네, 음,
뭐 그러니까 이거 당연히 내야 되는 거야.
예,
너 혹시 또 소득 숨겨놓은 것도 없어?
예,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핍박을 당하면은 사람이 기분 나쁘죠.
예, 예,
그 누가 그걸 세금 낼 마음이 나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정부가 자꾸 이제 그런 식으로 강제하면서 하니까, 예,
요즘 그래요. 요즘 그 한 예로 보면 그 이제 저희 세대만 해도 정말 그 열심히 일해가지고 노후에 그 국가에서 책임을 또 안 지고 그다음에 뭐 자식들한테 기댈 수도 없고 그러니까 열심히 일해갖고 그 변두리에 작은 그 조그만 건물이라도 하나 사가지고 임대소득 받아서 노후에 좀 편히 지내자고 이러는데 요즘 우리 저기 이 정권에서 이렇게 보니까 임대소득자들 자진신고 기간 이래가지고 뭐 그 주택 임대를 할 때 5% 이상 2년 만에 그 저기 그걸 올렸으면은 임대를 올리면 그냥 징벌적으로 3천만 원 과징금 때리고 뭐 이렇게 한다고 그걸 전체적으로 전수조사를 한다고 그러더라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세금 징수를 위해서 쥐어짜는 그런데 그러면 이제 우리 젊은 사람들이 아니면 좀 나이 들어서 이제 뭔가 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고민하는 사람들이 근로의욕도 없을지 거고 또 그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나라의 중산층이 없어져 버리는 거고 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은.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아무래도 재원 문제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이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기존의 복지제도하고 어떻게 이제 접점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이 접점 찾는 일이 단시간 내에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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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은 기존 복지제도의 그 과도한 행정비용이 소요되는 그 상태를 방치하고서, 그대로 두고서 플러스 알파로 갔을 때는 사실 우리가 감당을 할 수가 없거든요.
음, 그렇죠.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지금 이 문제 가지고 이제 기본소득제 아까 쟁점 사항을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쟁점 사항 중에 첫째가 이제 장영철 박사님 말씀하신 거는 재원을 어떻게 할 거냐, 이게 가장 큰 문제고, 취지는 좋지만 두 번째가 기존의 사회보장제도와 그 다음에 새로운 기본소득제를 그러면 기존의 사회보장제도를 없애고 하느냐, 없애고 하다 보면 이게 지금 여권에서도 이건 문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렇죠.
예, 예.
문제죠. 네.
사실 실제적으로 그 기초수급자들 같은 경우에 60만 원 받고 뭐 70만 원 받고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30만 원 받으라 그러면 이 사람들은 그렇죠.
그럼요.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는데, 그래서 지금 찬성 반대를 이제 그 장 박사님이 이제 구체적으로 구분을 해 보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자료를 보니까요, 이 정치권에서 지금 그 기본소득제 도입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제기하는 것 중에 보니까 사람마다 좀 달라요.
네, 네, 네,
사람마다 다른데, 여기 이제 특히 이제 좀 이 강력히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이재명 경기지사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기본복지제도에 또 기본소득을 얹어주자.
네.
그러니까 기초수급 70만 원 받는 사람한테 만약 30만 원 주면 일률적으로 기본소득제를 주면 거기다 또 30만 원 보태주자, 이렇게 하시는 분인데 정말 좋습니다. 이분 대통령 뽑아야 됩니다. <laughs> 국민들은. <laughs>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문제를 촉발시킨 지금 야당의
김종인 위원장?
김종인 위원장 같은 경우는 이분은 촉발은 시켰지만 이제 한 발 물러서는 것 같아요. 단계적인 기본소득을 검토하지만 전 국민 지급은 나중에 하자. 이거 뭐 이러니까 어떤 말이 진짜 잘 모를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저기 여권의 강력한 이제 대선 주자인 이낙연 그 전 총리 같은 사람은 기본소득 한번 검토해 보자. 이건 전향적으로 검토하자. 그 다음에 김두관 전 경남지사도 이건 검토해야 된다, 이런 쪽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안철수 씨가 여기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분도 나중에 또 대권은 돈 있으니까 나올 테니까 <laughs> 그 안철수 씨 같은 경우는 기본소득 선별적으로 지급하자. 이거 뭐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기본소득. 그 다음에 그 하나 두 사람만 더 얘기를 할게요.
좀 그래. 네.
약간 반대쪽에서인데 아주 그냥 극단적으로 그 반대하는 사람이 홍준표 전 경남지사 같은 경우에는 기본소득은 이건 해서는 안 된다, 어렵다, 이게 사회주의 분배제도다, 이렇게 해서 딱 선을 긋는 분이고, 또 그 박원순 서울시장, 이분은 이제 이재명 그 경기지사하고 약 그 이 부분에 있어서는 대권 주자로서 사실 경쟁 관계의 어떤 안을 내놓은 것 같은데, 기본소득보다 전국민 고용보험하자. 전국민 실업자 되면 실업급여 주자는 그런 얘기거든요. 그죠? 그 다음에 김부겸 그쪽에 뭐라고 그러지? 전 국회의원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이 박원순 그 서울시 시장 같은 경우는 기본소득보다는 고용보험부터 하자. 이게 정치권에서 지금 백가쟁명식으로 얘기를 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서 좀 찬성 반대를 좀 정리를 해가면서 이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 제정신으로 하는 건지도 좀 얘기를 해주시고, 좀 장 박사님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우선 이제 그 뭐 찬성 반대 각자 다 논리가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우선 찬성 쪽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자면은 우리가 이제 사회 내에서 소득을 이제 만드는 데 성공했다.
예. 예. 예.
그랬을 때 혼자 한 게 아니라는 거죠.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여러 사람들이 협업해서 도와준 거고, 그다음에 사회 내에 자원을 공유를 했기 때문에 그런 거다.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일정 부분을 기여를 해야 되지 않느냐.
예.
다 좋은 얘기인데 이미 그런 부분은 세금으로 상당 부분 낸다고 할 수도 있는 차원이긴 해요.
예, 예.
근데 이제 또 하나 얘기는 우리가 그 근대 자본주의가 들어서면서 사유재산권이 보장이 되면서 이제 시장 경제가 정립이 됐잖아요.
예, 예,
그래서 열심히 이제 일을 했는데 시장 경제 초기만 해도 사실 노동의 가치가 꽤 높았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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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노동의 가치가 점점점 하락이 된다는 측면이 있어요. 그렇다고 뭐 노동의 퀄리티가 떨어졌다는 그런 건 아니고 이제 기술이 발전이 되면서 이 노동을 대체하는 부분이 굉장히 발전이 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뿐만 모든 나라가 그렇지만 제품의 원가 구성에 있어서 노동 비중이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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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중간에 또 과학기술이 발전되면서 그 생력화 기계, 그러니까 사람을 덜 쓰는 기계들이 이제 자꾸 발명이 되고, 예.
예. 덜 로봇, 뭐, AI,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용 인원이 점점 좀 줄어들거든요. 그러면 노동의 가치는 포션은 줄어들지, 그다음에 또 일자리는 점점 줄어들지, 그런 이제 위기감이 생기니까 우리가 시장 경제를 통해서 사실은 과거의 속박으로부터 자유를 얻은 건데 이 자유가 형식적인 자유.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누구 말 맞다나 아유 자유를 줬지만 먹을 게 없으면 어떡하느냐, 굶어 죽는 자유밖에 없지 않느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런 실질적인 자유를 확보하려면은 그 사람들 생존하고 관련되는 거니까 그 노동의 가치에 대해서 좀 더 소득을 보장을 하자.
예,
이제 이런 취지고 이게 공동체를 유지하는 효과가 확실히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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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시장 경제 창시자라고 할 수 있는 아담 스미스도 구성원의 다수가 가난하고 비참한 사회는 결코 번영하고 행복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스마르크가 사회보장제도를 도입한 것도 사실 그런 측면이 있는 거고 그다음에 고대 그 중동이나 그 성경에도 나오지만 희년 제도를 운영하는 것 자체도 한 50년이면 다 풀어주려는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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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희년제도, 예. 예, 예,
그 인신에 구속이 된 사람 풀어주고, 예, 그다음에 빚에 몰린 사람도 빚 탕감해주고 이런 게 다 사실은 공동체 유지를 위해서 필요한 것이거든요.
예. 노예 풀어주고 뭐 이런 거. 예, 예, 예,
그럼 이제 이러한 역사적인 이념을 우리 사회에서 어떻게 잘 받아들여 갖고 우리 것으로 만드느냐, 이게 이제 최대의 과제인데 문제는 이제 그다음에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제가 사실은 그 전에 그 예산실이 기획예산처 시절에 제가 복지 예산을 편성을 해서 좀 이 부분에 대해서 나름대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기초생활보장제도를 DJ 정부 때 이제 도입을 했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그때 구호는 생산적 복지라는 용어를 써서 그 저소득층이 그 여기서 잠시 지원을 받으면은 이제 여력을 비축을 해갖고 이 비참한 상태에서 탈출할 수 있도록 그래서 복지 재정에 쓰는 것이 그 낭비성, 소비성이 아니고 생산성이다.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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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생산성을 올리는 거다. 그래서 생산적 복지라는 단어를 썼는데, 근데 실제로 운영을 해보면은 이 생산적 복지 거기서 탈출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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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소득 기준으로 일정 부분 이 아랫부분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한번 이렇게 혜택을 받아보니까 좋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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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디 가서 소득을 안 올릴 생각을 안 해요. 원 취지는 어디 가서 이제 돈을 벌어서 잠시 의탁을 한 거고 이제 여기서 벗어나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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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디딤돌이 되라. 이런 측면이었는데, 이제 어디 가서 돈을 벌 생각을 안 하고 벌어도 신고를 안 하고 뭐 이제 이런 성향이 그래서 계속 머무르려고 하다 보니까 참 이게 이제 어려워졌다 이런 측면이 있어요.
예, 예, 어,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을 고려해 볼 때 뭐 복잡하게 할 거 없이 전 국민 다 주는 게 낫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온 것 같습니다.
예. 그 뭐 반대, 아니, 찬성은 뭐 어쨌든 그렇다 치고 그 기본소득제 반대하는 의미는 일단 뭐 지난 시간에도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은 근로의욕 상실이 아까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게 가장 큰 이유 같기는 해요.
네. 네.
재원하고.
그래서 이제 그 많은 그 학자들이 이제 실험을 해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여기저기 각 나라에서.
정말 어려운 사람들한테 그 이제 기본소득 돈을 나눠줬을 때 이 사람들이 정말 돈을 제대로 쓰는 거야.
예. 예. 예.
근데 생각보다는 어려운 사람이라든지 뭐 알코올 중독자라든지 이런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일정 부분 돈을 주니까 생각보다는 아껴 쓰더라.
예. 예. 어.
그리고 뭔가 자립하려고 애를 쓰더라.
어.
이제 이런 단서는 찾았어요.
어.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이게 내가 가난해진 거는 그래도 내가 조금 더 누가 서포트를 해주면은 탈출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안 돼서 그랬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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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좀 노력하는 모습들이 이제 보이는데 이게 이제 사실은 조그만 소사이어티를 가지고 이제 실험을 해본 거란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이게 국가 단위 전체로 하는 데는 아직은 없다고 볼 수가 있는 건데 과연 이 국가적인 상황에서 성공이 과연 될까?
예. 예.
이거는 아직은 조금 검증이 좀 필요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기본소득제 사실은 지금은 계속 논의만 되고 있지만 이게 이제 선거를 앞두고 뜨거운 쟁점으로 아마 무슨 선거가 되든지 지금 우리나라 정치 구조로 봐서 뜨거운 쟁점으로 분명히 이제 부각이 되고 가장 큰 이슈가 될 수 있고, 또 이게 어떤 의미에서는 지금 이제 우리 장 박사님이 차분하게 설명을 해 주셨지만 이 코로나19가 끝난 후에 결국 경제 문제가 분명히 우리나라에서는 위기가 올지 뭐가 올지지만 뭐 제가 단언은 할 수 없지만 위기지 않겠습니까? 이 문제가 분명히 오고 경제 위기 다음에 또 뭐가 오겠습니까? 사실은 좀 말하기 쉽지만, 말하기 어렵지만 그 다음에 전쟁 아니겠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지혜롭게 해야 되는데 하여튼 이런 기본소득제가 전체 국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현명하게 우리 장 박사님이 잘 설명을 해주셨지만 찬성 반대 입장, 그다음에 여러 가지 옛날서부터 국부론 아담 스미스부터 얘기를 해주셨지만 이제는 국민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나라 경제를 좀 생각해야 될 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예, 판단 국민들이 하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장영철 박사의 살아남자 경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